그 다음 암살자는 뭐 랭크에서 다니엘은 언제나 좋았다. 캐시는 사실 지금 쌍캐가 너무 좋고 단캐가 그냥 안 보여서 단캐를 그냥 평가를 못할 것 같고, 쇼이치가 스크림에서는 참 진짜 진짜 엿 같은 캐릭터다, 진짜 못 만든 캐릭터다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불합리한데 랭크는 안 좋아요. 이게 좀 짜증나요. 얘도 그거긴 해. 팀 쇼이치를 맞춰줘야 되는 캐릭터죠, 정확히 말하면. 아니 그러니까 좀 빡센 게, 아니 그러니까 루미너리라서 빡센 게 아니라 그 일정 수준이 되면은 그 결국에 비약을 탄다는 거는 그 순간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터널리턴에서 순간이동을 순간적으로 여러 번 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이게 왜 화나는지 알 것 같아. 아니, 쇼이치 상대로 스킬을 맞추는 거라 생각하냐? 쇼이치가 맞아준 거야, 임마. 어? 하... 얘네들 지금 요즘 실직 위기예요. 서포터를 넣으면은 단점이 뭘까? 조합 고점이 낮아지긴 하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서포터를 픽하면은 킬 먹기가 좀 빡셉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박아줘야 돼. 그런 점이 없잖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레니 이번에 뭐 스위트 데빌 머시기 나와서 레니 티어 좀 궁금한데요 하겠지만 무난합니다. 무난합니다. 근데 이제 요한 무난합니다. 잘롯도 무난합니다. <laughs> 이건 뭐 말만 들으면 욕이 있을 것 같았지만 점수 못 올리진 않아요. 아니 뭐 씨야 그냥 못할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봐봐. 그 애초에 님블 뉴런이 여기 있는 애들을 천시야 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다 여기 있으면 이것도 문제가 있어. 그럼 서포트들 그냥 접으라는 소린데, 여기 애들은 여기에 있어도 되겠지만 최소한 여기에는 보장해줘야 돼요. 그 다음 평원딜. 하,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단 희귀 캐릭터부터 평가해볼까요? 마르티나랑 클로에는 좋습니다. 얘네들은 좀 개인적으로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왜 좋아요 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맞아보면은 씨발 이게 뭔 일이지 싶긴 할 거야. 인정하시죠? 뭔진 모르겠지만 세다. 제가 뭔가를 했더니 내가 죽었어요. 네, 요즘 랭크리오 괜찮아요. 단. 최상위 큐 가면 안 좋아집니다. 다시 왜 안 좋냐 하면은, 그러니까 리오의 구조적인 문제가 화공 위주로 딜을 해야 되는 상황만 되면은 구려요, 캐릭터가. 그러니까 리오의 장점은 화궁으로 살살 긁다가 단궁으로 따다닥 갈 때가 좋은 건데, 왜냐면 리오가 화궁만 쓰고 있다는 건 뭔 소리냐, 상대가 지금 갉아먹고 있다는 건데 리오가 그 사이즈에서 좋지가 않아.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리오는 핑퐁을 잘해야 되고 또 초반이 약해요. 초반 좀. 근데 이제 리오한테 좀 수혜가 이번 패치에 있었다면은 수정 티아라 저점이 좀 완화가 되면서 초반이 좀 그나마 좀 괜찮아졌고, 수티 단계 때 리오 유저분들 이제 죽을라 하잖아요. 막 사실 리오 유저들이 야 11 포코네나 하는 게 11을 순전히 그냥 돈통으로만 생각해서가 아니라 머리 수티 단계일 때 레가투스를 안 가면 죽을라 하거든. 근데 그게 좀 나아지긴 했어요. 영웅 단계 때. 초반에 질교전 평타한테 절어서 질교전 이길 수 있게 됐다. 그거 굉장히 큰 버프거든. 물론 탱커는 돈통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laughs> 근데 리오 입장에서는 그 크레딧을 뺏긴 11보다 그 크레딧을 뺏을 수밖에 없는 리오의 현실을 좀 더 슬퍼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리고 또 얘가 히스이 상대로 좋지도 않아요, 사실. 요즘 다시 떠오르면서 좋다 좋다 제가 말씀드렸죠. 히스이가 좀 뭐라 해야 될까? 아니, 그러니까 좀 카테 상대로 괜찮아요. 좀 카테 입장에서 좀 힘듦. 한번 흘리고 해야 되는데 히스이 입장에서 다시 굳이 카티아 쪽으로 안 가고 다시 앞라인 쪽으로 가면은 카티아 E 빠졌고 불폭 빠졌고 할 거 없음. 고민이네요. 여기다가 둘지 여기다 둘지. 두다 보면은 좀 옮겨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수치 수혜 받은 애는 누구냐 하면은 우리 돌격소총 시리즈. 랭크에서는 좋아요, 둘 다. 따봉 따봉. 돌소 덮을 순 없지. 얘네들이 진짜 특히 초반에 평타 저는 애들 그런 류였는데 좋아졌고, 그 다음에 이제 테오도르 같은 경우도 상향 받고 나서 좋아요. 사실 원래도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핑율도르로 버프한 것 같은데 얘도. 근데 랭크에서는 뭐 항상 아리까리했지. 단 테오도르 하실 때 생각해야 되는 거, 무기랑 성법이 나오기 전에 2코어 전에는 좀 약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테오는 진짜 그 구간이 진짜 진짜 약해. 모든 구간 중에서 거기가 진짜 움푹 파져 있어. 이거 좀 고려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트가 좀 많이 좋았는데 특히 블래스터 탄환 같은 걸로 이제 nuking하는 그런 하트가 순간딜 좀 너프를 먹었죠. 이 스킬에서 좀 한 단계 낮춰왔습니다. 그리고 뭐 하트를 근데 잘하려면은 상대 스킬 좀 알아야 돼요. 상대 스킬 알면서 순간적으로 확 팍 하면서 들어갈지 들어가는 척만 할지 빨아야 되는 걸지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수혜를 못 받은 캐릭터가 있는데 로지는 수혜를 못 받은 케이스. 그러니까 상향 누락도 받았고 다른 평원들들 다 버프를 받았는데 초반 센 로지는 오히려 상대는 초반 세졌는데 로지는 의미가 없네. 로지 구려요 지금. 장점 없습니다. 로지의 장점이 뭐지? 아니 그래도 얘가 치밤에보단 하겠는데? 치밤에 버프 받았죠? 기본 사거리 버프 받았습니다. 진짜 진작에 좋습니다 요즘. 지금 로지는 장점이 없어요. 윌리엄 초반 저점 많이 올라온 것 같아. 요즘 느꼈어. 그 다음에 이제 버니스도 수혜 받은 케이스. 아이 씨발 평원딜에 조타TV가 나올 줄 몰랐는데. 좋다 좋다. 아니 원래 근데 평원딜 이런 적이 별로 없었어. 왜냐면은 생각해보니까 왜 이런가 했더니 이번 시즌 내내 근딜 세가지고 평원딜 그냥 로지 말고 로지 제니 말고 하지 마세요 느낌이었죠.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제가 나딘 같은 경우도 여기다 둘까 하는데 약간 대회 환경에서 여기쯤 되는 것 같고 여기? 고민이긴 해. 사실 나딘을 굳이 랭크에서 해야 되나 싶은 그 마인드라서. 그러니까 나딘이 랭크에서 안 좋긴 해요. 그러니까 진짜 진짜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왜 이러냐면은, 첫 번째로 나딘의 기본 방어력이 굉장히 낮아요. 근데 사거리가 그렇게 긴 캐릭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점이 조금만 스쳐도 나딘이 골로 가는 가장 큰 이유고, 그러니까 리오는 반대로 근접 밀격 스킬, 즉발적인 스킬 하나 있고 이동기도 나딘에 비해서 조금 더 좋은 편이고, 그 다음에 사거리도 길죠. 좀 잽잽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엄밀히 따져서 약간 사거리 짧을 때 그 즉발딜이 제일 좋은 건 맞지만 그 점에서는 지금 하트가 좀 더 상위호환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좀, 네. 하트가 조금 더 좋다 지금. 뭐 포지션이 겹쳐서라기보다는 그냥 나딘이 대회 환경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랭크 환경에서는 난 그렇게 굳이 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제니 역대급 쓰레기 시즌이에요. 이 새끼 제니맘이라서 그런 거 아니긴 하겠지만 저 최근에 제니 한 판도 할 생각 없고요. 팀에 샬럿이 있어도 제니 안 합니다. 안 해요. 이거 지금 장점 없어요. 도사님부터 시작해볼까요? 예, 도사님.
말 필요한가? 사실 유민 인종하시겠지만 이거 솔직히 세요. 지금 진짜 셉니다. 유민 상대로 막 헤헤 하고 들어갔다가 갈려요. 그냥 진짜 탱 관리도 갈기기에도 좋고, 그러니까 갈아 마시기도 좋고. 취약한만은 저는 취향이라 생각하는데 남캐라서 사람들이 아직도 유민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 유민의 스킬을 맞으면은 쿨초가 되고 있는데 이 쿨이 줄어들고 있는데 그거를 전혀 의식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팀한테 그래서 한번 물어본 적 있어요. 님 그거 왜 자꾸 맞아주는 거임? 아니 안 죽어요 하니까 그거 쿨 줄어들어요. 아 진짜요? <laughs> 이러던데 아직도 모르더라고. 역시 그 정보의 불균형으로 재미 보는 캐릭터가 좀 있어요. 그리고 그 괴물 같았던 유스티나랑 서로 그 합의 됐다는 것 자체가 그 띠아가 미쳤다는 걸 알 것 같고. 그리고 아델라. 요즘 아델라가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하는 사람만 하는 픽이라 생각하는데 뭐 아델라 안 해서 그렇지 아니 그래도 좋아요. 얘도 좋다. 좋다 TV. 그리고 아메도 저도 솔직히 활해보다 좀 더 파괴적이라 생각합니다. 랭크는 활해의 고점을 보려면은 너무 힘들어. 이 그 공포랑 그 활무스 같이 써야 되는데 그거 정확하게 연기하기 힘듭니다. 안무스가 애기들한테 좋고 친절하고 좋아요. 아니 근데 제가 스증캐가 전반적으로 좋은 캐가 많은 것 같아서 좋다 TV가 될 것 같은데 쭉쭉 올려볼까요? 자히르? 좋아. 바바라? 많이 좋은 것 같아. 바바라도 많이 좋은 것 같아. 왜 그러냐면 그냥 사실 그냥 아 그리고 바바라도 요즘에 RE뿐만 아니라 저는 RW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RE는 맞췄을 땐 좀 대박이긴 한데 그 약간 교전 때 째다가 RW 그냥 각 나오면은 2인 타겟으로 그냥 쏘면은 딜 짱 아픔. 도블은 솔직히 too much 같고 전 그냥 증대가 나은 것 같아요. Not bad. 그 다음에 이제 칼라로 가볼까? 근데 칼라가 최근에 뭐 치명 칼라 좋다 뭐다 이런 말 좀 나오기는 했죠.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딱 그 초중반엔 세고, 왜냐면 스증 칼라가 템이 좀 비싸요. 혈, 포포, 미, 운이거든요. 그게 템 나오기 어려운데 치명 칼라는 전반적으로 좀 싸요. 그거에 비하면은. 왜냐면은 미스릴 하나를 이제 무기에다 그냥 빠르게 쓰니까 혈 대신에 미 쓰는 거고 아마 미생운 포포일 건데, 그러니까 그 딱 템 빨리 나오는 그 상황이 좋고 이제 마지막에 안 좋은 느낌인 거겠죠? 그래서 뭐 도저히 쓰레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좀 그런 느낌? 스증 칼라가 혈반이 필수인 이유는 혈색 반월에 있는 모든 스탯이 칼라한테 좋아서긴 합니다. 그러니까 유독 심해요. 팬텀볼트랑 다르게 그 혈색 반월에는 공격 속도도 붙어있는데 그 공격 속도라는 옵션이 칼라한테는 스증을 올려주는 요소거든요. 그래가지고 펜볼에 비해서 그 혈이랑 미스릴 차이가 좀 많이 심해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은 구조적으로 원딜이 좋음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리고 솔직히 멀리서 거리 재는 것보다 그냥 에라이 씨발 빡치기 새끼야 하고 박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게 좀 더 재밌어하는 분들 많고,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게 좀 더 재밌을까 보지? 다수의 사람들이 좀 재밌어한다. 물론 뭐 천천히 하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 다음은 실비아.
진짜 이번 시즌 내내 좋았었는데 그 후로는 여기에서 요양하고 있죠. 좋음에서 요양하고 있으면 진짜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아드도 좋아요. 대신에 이제 아드 하기엔 안 좋은 조합이 있긴 한데 킬 결정력 구린 조합. 그러니까 애초에 스증 포지션은 대깨보다는 좀 비슷한 사거리 계열이라서 그냥 이거 이 조합일 땐 이거 해야겠다 하는 포지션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제가 느낀 건데 대깨가 좀 적음 타 포지션 비해서. 애초에 스증은 전 진짜 좀 스증 유저라서 이건 너가 못해서 안 좋은 거임이라고 말하는 편이긴 함. 애초에 그냥 입문 포지션 자체가 입문을 좀 해야 돼서. 나 이렘 렘이 좀 무난하게 구린 느낌인데 이렘 낀 조합 상대로 진다는 가정이 별로 없어. 이렘 상대로 지는 경우 딱 알려드릴까요? 어? 이렘이다! 교전해야지. 어? 이겼다! 공격하다가 두 명이 투척무수에다가 이렘 인간폼 좋아해요 그 매혹장판 맞고 이렘 그 냥냥펀치에 따다닥 맞아가지고 피가 갈린다. 그거 말고는 이렘은 내내 구립니다. 딱 그 상황밖에 없어요. 진짜 그 하나밖에 없어요. 대부분 이 지금 아디나가 원 없이 poking할 수 있는 메타도 아니고 유지력이 예전 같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구린 캐릭터는 아니고 후반에 구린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중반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아디나는 한 3코어부터 진짜 저는 세다고 느끼는데 그 3코어를 뽑기 위한 과정이 너무 힘듭니다. 설령 뽑더라도 힘들어요. 교전이 마냥 편하진 않음. 이런 위에 있는 캐릭터들은 3코어 나오면은 그냥 신나서 교전하고 싶은데 얘는 그래도 조심조심하게 가야 돼. 그리고 얘가 제가 불편한 사실 하나 공개하면은 보통 배리어 스킬이 보호막이라는 기믹이 지속시간이 좀 2.5초 이상인 경우가 많거든요. 아디나의 그 별 W에 있는 배리어는 꼴랑 1.5초입니다. 왜 얘만 지속시간이 짧을까? 그것은 바로 또 이 문제의 원인도 결국에 그 새끼인데 솔로 모드 시절엔 배리어를 주면은 모든 방에 면역 효과를 줬는데 <laughs> 이제 정출하면서 util 좀 뗐잖아요. 그 과정에서 모든 방의 면역 이제 안 주니까 <laughs> 1.5초는 나와있는데 아니 지속시간 너무 짧아. 이게 보호막량도 별로 없으면서 지속시간도 짧으니까 뭔가 쉽지 않아. 근데 아디나는 그냥 결론만 말하면은 확정 내기가 좀 어렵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쨌든 왕기하기도 어렵고 왕기해도 좀 불안정하고 바바라 같은 애들은 그냥 쉽고 너 그냥 죽어 할 수 있는데 아디나는 조심조심 신중신중 힘들다. 그 점에서 지금 셀린도 랭크에서는 무난해요. 그냥 아니 씨발 셀린한테 클러치 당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고 셀린 교전하다 보면은 사폭 맞을 때마다 그냥 억소리 나는데 뭔 개소리냐 하겠지만 그건 셀린을 해보면 알아. 팀이 안 기다려준다니까. 말했잖아. 여기 인기 많은 포지션 친구들은 나 그런 거 몰라 나 갈래 하고 박는단 말이야. 언제 어느 세월에 셀린 사폭을 기다리고 그 사폭각을 기다려주고 그걸 어느 세월에 해. 당연한 거긴 합니다. 그 다음은 셀라. 시셀라가 좀 고민이긴 해. 얘는 좀 좋은 편이긴 한데 특히 아무튼 얘가 진짜 초반이 좀 약하긴 해서 어디다 넣어야 잘 넣었다 소리를 들을까? 좀 고민이네. 아니, 스증 캐릭터들 좋은 라인은 서로 우열을 나누기가 싫은데 저 그래도 셀라는 혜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도 셀라는 지가 뭔가 억지로라도 뭔가 할 수 있는 캐릭터. 대신에 한 번에 확 들어오는 애는 결국엔 지겠지만 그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엘레나 상대로만 빨아들여야지 이 생각만 안 하면 돼요. 어차피 엘레나는 박는 캐릭이니까 엘레나 상대로 레피무스각 주면은 셀라는 답이 없거든. 이런 제약 조건을 가진다면은 이바는 저는 그래도 얘네보단 나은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고점의 이바긴 하지. 근데 우승하긴 참 좋은데, 우승하긴 참 좋지만 잘하려면 진짜 잘해야 된다. 혜진을 내릴까요? 근데 혜진 좋아. 아, 다 좋다 TV 하는 게 아니라 암해 무시할 정도 아닌데? 얘의 역할, 그 암해는 단일 루킹에서는 거의 여기 중에서는 아델라급이라서 그냥 우승 확률로 따질 거면 그냥 승률 순으로 그냥 차라락 하는 게 좋지. 그 다음 아르다. 요즘 아르다가 이제 궁극기 조정 패치 이후로 이제 셔틀에서 마법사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대회에서는 이제 OP고 랭크는 OP까지는 아닌데, 랭크는 이제 OP까지는 아니지. 그러니까 여기 따로 OP 신설할 정도는 아닌데 뭐 근딜 상대로도 좋고 원딜 상대로도 괜찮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순방도 좋은 편이고 지딜도 조건부로 진짜 좋은 편이고 그 자체적인 캐리 롤이 돼서 그러니까 더 이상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결국 이게 랭크라는 게 내가 잘해야 돼요, 내가. 그 다음에 나타폰 조신하게 여기 드리겠습니다. <laughs> 뭔가긴 해. 얘는 뭔가 누락 한번 받으면은 뭔가 티어 한 단계 내려온 것 같고 조금 상향 받으면은 조금 더 센 것 같고 중간이 없을까? 뭘까? 이 나타폰이라는 캐릭터는. 그 다음 엠마. 엠마는 랭크에서 진짜 고숙련자 아니면은 이 정도? 결국 수동적인 느낌이 좀 강해서 팔길이 싸움 구리진 않은데 뭔가 얘로 사거리 싸움 하려고 하면은 좀 별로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그냥 오히려 리스크 감수하면서 뭔가를 해야 돼. 힘들어 힘들어. 막 잘하는 엠마랑 같이 상대해봐도 아 고생을 많이 하는구나 싶던데, 오히려 옆에 있는 애들가 뭔가 무리해서 빨아들이게 만들어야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천하를 활용했던 아이솔도 이 정도. 3원딜 때나 좋지 아이솔 자체는 아쉽죠. 더 이상 옛날에 아이솔이 아니다. 그 다음에 프리아는 또 좋음에 두겠습니다. 근데 위에 두긴 싫네요. 어떡하죠? 그리고 헤이즈. 제가 이제 헤이즈는 딱 말할 수 있습니다. 구림을 넘어서, 아 이거 솔직히 다찌하고 싶어요. 얘 진짜 무능의 끝판왕이야. 진짜 농담 안 치고 요즘 막 스크림이든 뭐든 활라딘 연구하는 사람 있는데 활라딘이 농담 안 치고 두 단계 높아. 아 진짜야. 그 정도예요? 하겠지만 진짜예요. 아 저 그리고 활라딘에 대해서 저도 그냥 평가 안 할라 했거든요. 이제 픽률 너무 낮은 거는 그냥 안 해야겠다 했는데 활라딘의 순수 체급 자체는 저는 거의 아디나랑 견줄만 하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근데 활라딘 하는 사람은 진심을 다해서 활라딘 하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활라딘을 평가 안 할 뿐이긴 해요. 뭐 최근에 제가 랭크하다 있었던 일도 진짜 그거 할 거임? 저 그냥 활라딘 첫판인데 할 거임? 이런 분들이 좀 있었어요. <laughs> 그냥 약간 시위용인 경우가 좀 있어서 뭐 그냥 어차피 활라딘은 다 텔로지안 들지 않나? 병력 들고. 아무튼 활라딘 자체가 막 답없이 구리다는 아닌 것 같아. 요즘에는 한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근데 이제 활라딘을 왜 다찌하냐? 알잖아. 하...
알잖아. 활라딘의 그 티어 자체는 욕이겠지만 괜히 이거 했다가 아니 님 모좀 티어 리스트 못 봄? 활라딘 좋다 했음. 아니 무난하다 했음. 아니 근데 무난하다 했는데 좋다 했음으로 왜곡돼가지고 그 옆 동네 그 도피셜 마냥 모피셜 좋다 했음에서 조금 날조해가지고 나 욕먹인 됐을 것 같은데. 아, 두렵다. 두려워요. 그 다음 유스티나. 저번 버전 그냥 유스티나가 없으면 점수를 벌 수 없다. 유스티나가 잘하는 만큼 점수가 벌린다. 팀 유스티나를 얼마나 편하게 하느냐가 관건이다. 상대 유스티나한테 덜 대줘야 된다. 막 그 정도였고, 공식 해설 피셜 유스티나가 없으면은 점수가 안 오르는 머시기 섬이 됐다 막 그랬을 정도로 샤라웃을 받은 그 홈체 루미아 섬 정의 집행하던 친구가 많이 좋음을 얻어 신을 넘어서 그 무언가까지 올라갔으나 좀 크게 너프를 먹긴 했죠. 그래도 무난 킹이라고 생각합니다. 욕이거나 좀 고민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동기 쿨은 여전히 널널 넘어서 무언가 쉬운 것 같은데, 거리조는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딜이 부족해. 약간 0.2무속의 시절의 그 무속이었으면은 아 좀 괜찮았을 텐데 싶은데 아쉬워. 약간 조정을 했으면 좋겠다. 아르다처럼. 그 느낌은 좀 있습니다. 유틸은 아니 그러니까 기동성은 여전히 좋아. 그 기동성을 막 쳐냈는데 미치게 쳐냈어요. 막 기본 이속 너프? 이거 이 게임에서 진짜 치명적인 너프예요. 거기다 뭐 그 재충전 때 이동속도 16% 늘어나던 그거 없앴죠. 그것도 미친 너프예요. 근데 그거 감안해도 지금 기동력 여전히 좋아. 근딜 대처하기 정말 좋은 편인데 딜이 아쉬워. 유민이 너무나도 부러워 그냥. 헤이즈는 언제까지 벌을 받을 것인가. 한 시즌 내내 손들고 서 있어는 너무하긴 하다. 근데 님블은 대전 파이널 때 또 헤이즈 나오는 걸 싫어할 수도 있다. 이해 가요. 근데 뭐 한 시즌 손들고 서 있으면은 다시 헤이즈는 좋아지지 않을까?